티비에 오신 걸 환영하겠습니다. 오늘 먹을 메뉴는 돼지 김치 짜글이, 그리고 돼지 불고기, 그리고 밑반찬, 스팸, 계란 후라이 올라가 있는 밥 두 그릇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찌개랑 짜글이랑 좀 비슷한 용어예요. 근데 밥에 비벼 먹을 수 있게끔 해, 하는 게 짜글이라고 보시면 돼요. 국물이 좀 더 걸쭉해요, 찌개보다는. 일단은 계란 후라이가 별, 별 모양입니다. 계란이. 음, 음, 맛있다. 밥밖에 안 먹었는데 맛있대. <laughs> 아, 맛있다. 찌개 맛있다. 음. 돼지고기가 잔뜩 들어가 있어요. 제가 일부러 돼지 짜글이를 시켰거든요. 전 육류를 좋아하니까요. 김치가 어제 내가 쭈꾸미 사왔을 때 남았던 김치거든요. 와, 이거 김치 진짜 맛있어. 아, 충청도 음식이에요? 짜글이라는 용, 용어를 쓰는 게 충청도 음식이야? 음. 그냥 찌개라고 보셔도 돼요. 음. 이렇게 햄하고 계란하고 이렇게 두부하고 고기하고. 아, 개맛있어. 난 밥 먹을 때가 제일 좋아. 너무 행복해. 밥 먹을 때마다 뭔가 되게 온몸이 정화되는 느낌인 그런 느낌 알죠? 좀 정화되는 느낌이야. 세상에서 먹는 재미가 쏠쏠하잖아요. 음. 굶기면은 진짜, 진짜 엄청 예민 보스 됩니다. 이게 불고기가 맛있거든요. 고추기름을 써가지고 고추기름이랑 좀 올리고당이랑 이렇게 해서 볶은 것 같아요. 되게 달큰한 그 설탕의 달큰한 맛이 아닌 그 올리고당의 달큰한 맛이거든요. 근데 너무 잘게 잘라놨어. 내가 먹기에는 좀 작아요. 여성분들 드시기에는 좀 편하실 것 같아. 잘게, 잘게 해놔가지고. 양파에 올려서 이렇게 불고기 같이 먹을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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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고기 맛있다.
한 그릇 클리어. 냉면 그릇이 필요하죠. 어. 두 번째 공기. 어. 여기에다가 나물 넣고, 오뎅 넣고, 생채 넣고, 불고기 이렇게 넣고, 양파도 이렇게 올리고. 야, 이거 두 그릇째인데 좀 많긴 하다. 두 그릇이. 음. 여기다가 이렇게 김치찌개, 찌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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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가루. 와, 이거지. 와, 와. 비빔밥을 만들 때는 진짜 국물을 많이 넣으면은 뭔가 그냥 막 잡 섞어 먹는 맛인데, 국물 조금만 넣고 여기 이제 다른 반찬들을 많이 넣잖아요. 저는 그냥 비빔밥 나- 맛이 납니다. 음. 굳이 따로 비빔밥을 시켜 먹을 필요가 없어요. 이게 반찬이 이렇게 많이 좀 여유있게 오는 데를 보면은 따로 비벼서 드시면 그냥 비빔밥이 따로 필요 없어요. 음. 배달시켰는데 진짜 반찬을 꾹꾹 눌러 담그셨더라고. 음. 음. 아, 없다. 다 먹었다. 아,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